이 학생 오답 분석을 할 줄 모르는 학생이었어요. 이제 무슨 뜻이냐면 중삼 학생이었는데 수학 선행을 한 번도 안 해본 거예요. 그러니까 수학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접근을 안 해봤던 학생인 거죠. 그래서 저희 이제 어떤 의미에서는 다행인 거죠. 저희한테 처음부터 왔으니까. 그래서 저희를 통- 저희 멘토디에서 처음으로 수학 선행을 시작을 하게 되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뭐 대충 해설지 보고 그냥 완전 일반적인 학생, 네, 그런 학생이라고 보시면 돼요. 중학, 중삼 네, 일반적인 학생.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건 이제 문제 풀 때 어떻게 접근하는지 몰랐던 거예요. 그러니까 저희 내부적으로 처음에 시험을 봤었을 때 그 센서 있죠. 센서 문제집조차도 비 단계가 열 개 중에서 네 개밖에 못 맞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전 교육과정에서의 문제라고 아까 표현드렸잖아요. 다 이제 그 문제점들 중삼 거까지 포함해서 저희가 교육을 하면서 이제 이 과정 훈련을 시켰더니 열 문제 중에서 이제 여덟 문제 맞추게 된 거죠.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작할 수 있게 된 거죠. 그러니까 이런 거를요, 만약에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단순하게 그냥 학원 보내시잖아요. 절대 몰라요. 이런 학생들은 절대 알 수가 없을 거예요. 왜냐면 학원에서는 그냥 강의하고 티칭이니까 강의하고 넘어가고 과제 주고 그냥 해왔다고 하고 하지만 겨우겨우 해갈 거고, 왜냐면 동기부여가 안 될 거니까 그냥 그러다가 이제 시간 다 보내는 거예요. 저희는 애초에 저희가 왜냐면 전국 일 등 하는 학생도 있었고 어, 차석하는 학생도 있었고 뭐 그런 애들이 있었다 보니까 모든 어떻게 보면 이제 전 어떻게 보면 이제 하위권, 중위권, 상위권 다 교육이 가능한 곳이거든요. 왜냐면 저희 일 대일로만 하다 보니까. 근데 저희 입장에서는 너무나 그게 의아한 거예요. 왜 저런 학원 다니고 있지? 그냥 의미 없게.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. 이제 애 문제점을 해결해야 돼요. 어떻든 간에. 그래서 그 문제점이 해결되니까 공부하기 시작하는 거죠. 그리고 오답 재풀이를 제대로 안 한 학생인데, 어, 이 학생도 저희 학생이에요. 그 수학학습법을 통해서 이제 문제 해결력이 생긴 건데, 여기까지는 이제 저희한테 배운 거죠. 그래서 잘 하는데, 문제는 음, 이거예요. 뭐 이제 귀차니즘이 좀 강했던, 한마디로 이제 재풀이를 좀 안 하는 이런 학생이었어요. 그러니까 오답 재풀이가 아까도 말씀드렸죠. 재풀이의 본질은요, 시험 때 시간 내에 풀게 하기 위한 하나의 요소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시험을 잘 보려면 재풀이를 시간 내에 푸는 걸 연습을 충분히 해야 됩니다. 근데 그걸 안 했기 때문에 정답률이 낮았던 거죠. 근데 휘문고 단대부고 사실 중동고 칠십이 퍼센트 정도 성-, 맞았으면요, 이 학생 이제 그 분당권에 있는 학생이거든요. 솔직히 저 정도면요, 분당권에서는 일, 이 등급 나와요. 수학에서. 근데 실제로 일, 이 등급 나와요. 나왔어요. 중간고사 때도. 근데 이제 문제는 저희가 원하는 건 백 점이다 보니까 완벽한 일 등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한번 시작을 했죠. 수업을 진행을 해서 두 달 동안 팔 일 진행해서 한 개 틀린 거예요. 이거는 그냥 여기서도 그냥 일 등인 거예요.
그냥 전교 일 등 레벨까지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이제 그 어느 레벨에 있는 학생이든지 간에 그 학생의 문제점을 교정하는 곳이다 보니까 전학년이 가능하다고, 그러니까 전 뭐 학생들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저희는 이제 커스터마이징을 해서 그런 이제 교육을 합니다. 그래서 문제점을 해결하는 구조들을 이렇게 만들었어요, 저희는. 그래서 명칭도 명확하게 있고 어떤 게 문제점인지 저희가 다 분석을 다 해놨기 때문에 사실 학생들마다 왔었을 때 저희가 가장 빨리 분석이 가능한 교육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